미국과 이란이 고위급 회담을 앞둔 가운데 미군 전투기가 미 항모에 접근하는 이란 드론을 격추했습니다. 이에 이란도 미 국적의 유조선을 위협하며 중동 해상에서 군사적 긴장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경섭 기자입니다.
미 중부사령부는 현지 시간 3일 아라비아해에서 에이브러햄 링컨 항공모함에 접근하던 이란 드론을 격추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항공모함은 이란 남부 해안에서 약 500마일 떨어진 해상을 항해 중이었으며 미군은 F-35 전투기로 이란의 샤헤드 139 드론을 격추했으며 이 과정에서 미군 측 인명과 장비 피해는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로부터 몇 시간 뒤 호르무즈 해협에서는 이란 혁명수비대가 미 국적 유조선을 위협하는 상황도 발생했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 소속 선박 두 척과 드론 한 대가 미 국적 유조선 스테나 임페러티브에 고속 접근해 승선과 나포를 시도했다고 미군은 전했습니다. 군사적 긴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현재도 협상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I don't think they want that happening again, but they would like to negotiate. We are negotiating with them right now, yes.
백악관 역시 이번 드론 격추와 유조선 위협 상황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이란 간 고위급 회담 일정에는 변함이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I wish I had more Joe Biden, and that's why the president continues so aggressively to pursue diplomacy to end this war.
레빗 대변인은 군사력 사용은 언제나 대통령의 선택지 가운데 하나라며 이란도 이를 잘 알고 있을 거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That's why. Well, look, I just spoke with Special Envoy Witkoff, and these talks, as of right now, are still scheduled. As always, though, of course, the president has a range of options on the table with respect to Iran. As commander-in-chief, I think they learned that quite well last year with the strike in Operation Midnight Hammer. Which
오는 6일에는 이란 외무장관과 미국 대통령 특사가 오만에서 고위급 회담을 열 예정입니다. 이번 회담은 지난해 6월 미군의 이란 핵시설 기습 타격 이후 처음 열리는 미 이란 간 고위급 접촉으로 양측의 선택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FN 뉴스 이경섭입니다.